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 삼월 십사일 업데이트 사 분 전에 패치 노트가 떴다고 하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밸런스 뭐 그런 거 저런 거 있나 하는지. 자, 번역을 한국어로 번역. <clears throat> 일 점 일 점 일 업데이트 정보. 다음 업데이트는 아래 나열되느냐. 새로운 컨텐츠 The Final Vision을 추가했습니다. 이 퀘스트를 잠금 해제하려면 바하무트 이야기를 클리어하세요. 핑넥 샥의 쉑의 보물거래 새로운 어, 특성의 인장을 추가했습니다. The Final Vision을 클리어한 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트로피가 추가되었습니다. 카메라 감도와 조준 감도는 이제 각각 수직, 수평, 이동 속도의 두 가지 별도의 설정을 갖습니다. 십에서 이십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게임 옵션 카메라 smoothing 및 전투 카메라 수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오, 카메라 불편하다는 거에 적어졌네. 오디오 옵션에 clear voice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퀘스트, 빠른 퀘스트는 이제 crowd quest도 포함된다. 어, shuffle quest 말하는 건가 보네. 다음 퀘스트는 제외됩니다. 바하무트, 최후, Final Vision. 이거 일본어로 바꿔야겠다. 일본어로 바꾸고 번역을 합시다. 자. <clears throat> 온라인 플레이 매칭 시 전력치 조정으로 status가 동기화되지 않은 수정했습니다. 매칭 시의 전력 에이치피와 공격력의 조정량을 화-, 완화했습니다. 매칭 시의 전력치 조정으로 인해 각성 무기의 최대까지 강화했을 때 이펙트가 효과적입니다. 온라인 플레이 중에 통신이 끊어졌을 때 같은 파티원이 다시 참가할 수 없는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퀘스트 상세 유리 캐릭터의 표시에 온라인으로 참가하고 있는 플레이어를 표시하도록 했습니다. 보스 격파 후에 result 결과에 있어서 스테이지 취득물이 어느 보물상자에서 취득한 것인지 판별할 수 있는 아이콘을 추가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어, 일반 전투 <clears throat> 타겟 자동 전환이 on일 때 경우했습니다. lock on 대상이 멀리 있는 경우 카메라 거동에 대해서. 자, 일단 이거 좀 끄고. 아, 이게 지금 뜨냐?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플레이어 강화 효과를 상쇄했을 때의 효과와 효과음을 추가했습니다. 온라인 플레이 중 투척물을 들어올려서 이거 아예 패스하고. 자, 중요한 거. 뭐야, 밸런스 조절인가 보네. 어빌리티 사용 후 클래스 레벨이 리셋될 때까지의 시간을 클래스 레벨이 상승하는 공격을 히트시킴으로써 연장할 수 있도록 변경하였습니다. 상기의 변경에 따라 클래스 레벨 상승의 ability cool time 단축 표시, 단축 효과를 조정했습니다. 상기의 변경에 따라 스킬 Brave Drive cool time 단축 효과를 조정했습니다. 뭐야! 엄청 디테일하게 조정하네. 밸런스.
이렇게 변경됐다고 하고요. <clears throat> 카타리나 발동 후에 콤보의 단축 효과를 얻을 수 있는 ability 효과를 얻습니다. 알에스 소환 중에 link attack에 의한 링크 게이지 상승량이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야, 알에스는 소환이 아, 끊기는 게 문제인데. 라카 무적 효과가 부여되고 있을 때 ability duration에 추가 효과가 발생하지 않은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온라인, 온라인 플레이, 어, 이거 버그 고쳤네. 라칸 버그. 낙하 공격에 데미지 상한이 <laughs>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지 않은 버그를 수정해. 점공라칸 뒤졌다! <laughs> 점공라칸 사망. 역시 점공, 점프 공격 데미지 상한이 정상적으로 동작, 동작하고 있지 않은 버그를 수정했다고 나오네. Ability의 Slug Shot의 데미지 상한을 하향 수정했습니다. 오, 꽤 디테일하게 저거 했네. 자, 점공라칸 사망. 이 호 ability Whirlwind의 효과 범위가 외형보다 좁은 버그를, 버그, 에, 좁은 버그를 수정하였습니다. 강화 효과를 해제할 수 있는 공격을 받더라도 마력의 소용돌이 효과가 해제되지 않도록 <clears throat> 했습니다. 오이겐 메인 스토리 육 장에서 카메라, 아, 이거 패스하고 수류탄이 일부 에너지에 흡착되지 않는 수정했습니다. 무적 효과가 부여되고 있을 때 ability intercept 효과가 됩니다. 특정 조건하에 ability 스몰아크의 히트수가 적어지는 경우가, 뭐야? 특정 조건하에 수류탄의 위력이 내려갈 수 있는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뭐가 버그가 있었나 보네요. 로제타 링크 타임 중 ability Lost Love 사용한 후 배치되는 장미가 캐릭터 강화 장미 효과를 벌... 뭐야, 이것도 버그였어? Ability 스토러브 로스트 러브의 화면상의 다른 버그 수정했습니다. 간다고우자 낙하 공격 직후에 회피할 수 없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콤보 피니시 후에 세모를 길게 눌렀을 때 선행 입력의 개수 타이밍이 앞당겼습니다. 아, 빨라졌네, charging이. 콤보 피니시 후에 세모를 길게 눌렀을 때 차지 상태에 파생하는 타이밍을 앞당겼습니다. 그러니까 간다고우자는 세모를 좀 빠르게 쓸 수 있게 해줬네요. Parry, 발사 공격에 의한 enemy 발사 높이 조정에 공중 히트 시키기, 어, 시키기 쉽게 했습니다. 발사 공격 낙하 수정하였습니다. Lock on 중에 link attack을 실시하면 애완동물 링크 찬스 아닌 enemy 버그, 얘 버그 맞네. Link attack 후에 회피를 실시하면 드물게 링크 타임이 발생하지 않는 경우를 수정하였습니다. 특정 지형에서 link attack이 명중하기 어려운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Ability, 어, 뭐야, 묶어도 이거 slow? Slow 회피할 수 있는, 없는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Benediction의 효과 범위가 외형보다 좁은 효과를 수정하였습니다. Ability 옴, 옴러프의 데미지 상한이 다른, 다른 공격에서 수정하였습니다. 오이 직후에 ability 사용하면 ability 강화 효과를 발, 어, 뭐야! 점공라칸! 아니, 점공, 점공 parry는 그대로 살아있나 본데? 아, 여기 있네. 점공, 점공공, 점공, 비, 오이 게이지, 비밀 게이지가 오이 게이지네. 오이 게이지 상승량을 하향 수정했다고 하네요. 자, 점공 parry 사망!
나르메야 낙하 공격 이후 회피할 수 없는 무수에서 카구라 자세. 근데 그 공격 사용할 수 없는 불편. 어? 뭐 버그가 있었어? 근데 업데이트 왜 안 해주냐? 지금 업데이트 계속 확인하고 있는데 업데이트가 안 되네요. 아무튼 랜슬로 온라인 플레이 중에 추가 추격 효과를 패스. 베인 에... 예, 뭐 딱히 없고요. 퍼시벌 발동 후에 콤보의 단축 효과, 어빌리티의 발동 전에도 같은 효과를. 아, 퍼시벌 버그 사망. 어빌리티 로트 비아벨 데미지 상한이 다른 공격에 덮어, 아, 여기 있네. 이거네. 로트 비아벨 데미지 상한이 다른 공격으로 덮어쓸 수 있는 문제를 수정했을 때 이게 버그였지. 자, 그 쩡공라칸 사망했고 쩡공페리 죽었고 페, 퍼시벌 버그 죽었고, 역시 예상했던 대로. 뭐야, 왜 풀스는 업데이트 안 줘? 어이씨. 지크프리트 낙하, 뭐 지크프리트 상향 없네. 칼리오스트로. 그니까 한 달 동안 문제 있었던 거 싹 모아가지고 저거 한 거라. 칼리오스트로 발사 공격에 대한 발 노출 중에 공중 히트를 쉽게 하게 했습니다. 세모 차지 공격 후에 길게 눌렀을 때 입력 개시되는 타이밍을 앞당겼습니다. 아, 세모 공격 상향해준 것 같은데? 세모 공격을 안 쓰고 그냥 평타만 쓰니까? 링크 어택 시에 연상물이 명중되지 않는 경우를 사용했습니다. 빙결이나 약간 이게 세모 공격 쓰던 거를 세모 공격 그냥 패스해버린 거 저거 해버렸네. 어, 요달라는 뭐 딱히 없고요. 그냥 버그 수정, 제타. 벨페 좀 신경 많이 쓴 것 같아. 바자라가 발동 후에 바자라가 뭐 딱히 없고, 이드 뭐 딱히 없고, 버그 수정 정도가 있네요. 나머지는 편의성! 편의성을 봐야 돼. 트로피 패스, 메인 스토리 패스. 아! 요로지아 쉐로에게서 진 연성시 고틀의 대사 재생 조건이 조정했습니다. <laughs> 야! 캐릭터 강화로 이동, 이동 커서의 기동을 조정했습니다. 어두운 장소에서 화면 나침반이 신용이성을 조정했습니다. 그 외 몇 가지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아, 뭐야. 십 연차 없네. 아, 리틀 스니퍼를 보유상자 수집해서 칭호가 조건을 채워도 있습니다. 아, 그냥 그 앵무새 시끄럽게 하는 거 그것만 없앴어. <laughs> 앵무새 시끄럽게 하는 거 그것만 없앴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앵무새가 시끌시끌하게 한 거 막 스고이 스고이 언블리버블 그거 횟수만 좀 이제 줄인 거고, 결과적으로는 여전히 저거 하나 본데? 네, 스팀 아닙니다. 플스파이브예요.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패치 노트 다 읽어봤네요. 야, 요약하자면은 캐릭터 밸런스는 겁나게 잡았다. 캐릭터 밸런스, 그러니까 뭐 상향 이런 건 모르겠는데 몇몇 캐릭터들은 뭐 차지 좀 단축 이 정도고 데미지 그런 건 안 올려줬고, 그리고 점공라칸, 점공페리 버그, 퍼시벌 버그 이거는 확실히 잡았고, 어 그리고 저 뭐야 그 뭐야 그 <laughs> 편의성 연성 편의성 패치는 없었다. 그저 앵무새가 좀 덜 시끄럽게 하는 정도로 저걸 했었다. 그 정도인 것 같네요. 아마 그랑지타도 버그를 고쳤겠지? 그랑지타가 좀 상향을 많이 해준 것 같긴 한데 그 정도? 그 정도고, 어 뭐 카메라 관련된 거 불편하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으니까 저걸 했었고, 어 뭐 그 정도 온라인 서버 좀 저거 같고 뭐 그 정도인 것 같네요. 요약하자면. 아무튼 패치 노트에 대해서 읽어봤고요.